지금 뒷지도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순면.
아. 음.
이 면도요. 역시 바자르의 프리미엄 퀄리티. 사십 수 순면에다가 지금 이 텍스처 느낌 가까이 보면은요.
음.
그냥 스트라이프가 아니에요. 질감을 다 입체적으로 살려낸 본염에 톡톡한 사십 수에 본염이면 열 처리하고 씻어내는 과정도 거치면서 염료를 깊숙이 침투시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위생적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 커버를 사용하시는 이유는 자주 벗겨서 빨고 싶어서기도 해요. 또 구스나 오리털, 속통만 따로 쓰시는 분들도 그렇고.
네.
그래서 물세탁을 많이 하셔도 이 색감이나 이 톡톡한 느낌이 거의 변함이 없이 사계절 내내 특히 지금부터 쭉 쓰기 좋은 고 순면 백 퍼센트의 이런 질감 본염으로 다 보여드리고 안에 이렇게 솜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또 이 솜은 어, 탈부착이 가능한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럼요. 시즌 길게.
다른 속통 꼬셔도 돼요.
그러니까 완전 한겨울에는 구스 같은 거 갖고 계시면 요렇게 커버링해서 써보셔도 좋겠고 우리 여름철에는 혹겹으로 쓰시기에 좋으니까요.
예, 예. 음, 음. 네네. 음. 네.
이게 이불 커버 순면으로 참 많이들 찾으실 거예요.
그쵸, 그쵸. 지금 많은 분들이 주문하고 계십니다.
음.
커버만도, 순면 커버만도 주문 삼만 원대부터 가능하시고 지금 보세요.
어, 맞춰서.
뒷지하고 똑같은 문양으로 똑같은 색깔로 맞춰서 이건 그냥 뭐 패드 이런 게 아니라 아예 보세요.
세트로. 음. 음. 어.
침대 매트를 폭닥하게 충분히 다 커버하시는 귀한 순면의 매트리스 커버입니다.
어. 와, 우리 보통 매트리스 커버 포함된 거 많이들 찾으시는데 티비 홈쇼핑에서 잘 보기가 힘드셔서 따로 여러분 큰돈 주고 사시는데 오프라인 매장 가셔서요.
네. 음. 네.
이런 매트리스 커버 하나 백 퍼센트 순면 사십 수로 만나보시면 정말 비싼데 이 가격에 포함시켜드렸어요.
음. 찾기 어려워요. 순면이 너무 좋은데 우리 남편도 면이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
음.
특히 잘 때는 아이들은 뭐 너무 당연하고 뭐 속옷 팬티 한 장부터 다 순면으로 하실 텐데 잠자리는 어떠세요?
어우, 그럼요. 음.
그래서 더 인테리어 효과도 호텔식으로 너무 깔끔하게 납니다만 순면 커버 구하러 돌아다니시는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깔끔하죠. 네. 음.
근데 이걸 완전 이렇게 세트로 그냥 떨렁 커버만이 아니라 완전 이렇게 인테리어 효과까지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세트 느낌을 잘 살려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어우, 예뻐요. 음. 음. 네.
호텔식의 이제 순면입니다만 더 예쁘죠? 호텔에 있는 그 순면 커버보다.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베개 커버도 순면의 본염으로 다 갈 텐데 이렇게 세트 느낌 딱 살려서 쓰실 겁니다.
음. 어, 밑지퍼로 양면 쓸 수 있으니까 이불도 양면이고 두 채의 효과로 지루하지 않게끔 사계절 내내, 어, 손 포함으로 여러분 완벽 풀세트로 가져갈 수 있는 선택의 폭을 다 넓혀드렸고요.
네. 네네. 음, 음, 음. 네. 네. 네.
워낙에 두께감이 좋잖아요.
지금 그쵸.
오늘 면 백 퍼센트 풀세트입니다.
주문 너무 많아요. 모바일 앱으로 와주시고 모바일 앱으로 오시면 커버만도 굉장히 저렴하게 따로 구입. 하지만 지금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어, 속통 이 깨끗한 세솜 포함한 풀세트 쪽에 인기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오늘 최저가 그리고 앞으로 어, 기획을 이 가격에 할 수가 없어서 막바지 물량이에요.
네.
지금 그레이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
다 둘러보세요. 올해 면 가격부터 인건비까지 너무 비싸져서 가격 개선 안 나옵니다.
음.
이렇게 풀세트로 만약에 저희가 지금 기획해서 가을 겨울 시즌에 판매를 하게 되면 십만 원이 훨씬 넘어가요.
음.
살, 뭐 많이 넘어가요.
그럼요. 어.
그래서 지금 다른 협력사들 커버는 뭐 거의 유일하고요. 저희 홈앤쇼핑 방송 상품 중에서도 이 바자르가 커버 세트로 나온 건.